자, 십오 번. 제목으로 가장 적절한 걸 고르세요. 그랬죠? 이 문장 맞은 사람. 음. 이거 약간 혼동이 될 수가 있어. 이 문장이지. 왜냐하면 내가 이걸 추 여러분이 알고 있는가 없는가를 보고, 자, 내가 내는 문제예요. 요지는 어떻게? 뭐야? 나의 생각이지. 말하고 싶은 생각이죠. 주제는 무엇에 대한 글이지. 제목이란 건 뭐야? 함축해야 되지. 모든 걸 다 포괄해야 되죠. 그지? 음. 이 문장은, 첫 번째 문장은 이거예요. 딱 두 가지를 했어요. 그리스가 처음에 나왔죠. 그 다음에 또 뭐가 나왔어요? 아테네가 나왔어. 여러분은 이걸 무시한 거야. 알겠지? 응. 이 글은 두 가지야. 그리스와 아테네에서의 뭐가 있었다는 거야? 자, 스포츠가 있었다는 거죠? Battle of Sports가 있었죠? 자, 그리스와 아테네의 스포츠에 대한 내용이야. 됐지? 그럼 그리스에서 스포츠는 뭐야? 네 가지가 있었어. Four big athletes festival. 그죠? 네 가지의 큰 축제가 있었는데 이런 것들은 다 뭐에 대한 겁니까? 신에 대한 찬양이었죠. 됐지? 그 중에서 뭐가 있었다는 거야? 올림픽 게임이 하나 있었다는 거지. 됐지? 어, 그럼 그리스의 스포츠에 대해서는 내용이고요. 그 다음에 아테네에서도, 자, 아테네에서 there were also, also 했다. 동그라미. 첨가 부연이지? 또한 four years game. 사 년마다 four yearly 이렇게 yearly 하면 어떻게? 연중에 한 번 이런 뜻이다. 알겠죠? 어, 연중에 그러니까 몇 번? 네 번. 자, four year, 아, 사 년마다 한 번. Sorry, sorry, sorry. 한 번, 일 년마다 한 번이니까 four yearly 하니까 어떻게 사 년마다 한 번씩 게임이 개최되었다 이거죠? 됐어요? 뭘 위해서? In honor of Athena. 자, 아테나의 영예를 위해서 as a part of the religious festival, 종교적인 페스티벌의 일환이다 이거죠. 됐어요? 음. 이런 그리고 그들은 they were important public holiday. 자, 공휴일이었다 라는 문장입니까? 제목은 전체적으로 포괄하는 문장이어야 돼. 보니까 뭡니까? 스포츠 게임이 나와야 되겠지. 됐지? 어디와? 자, Ancient Greece. Ancient Greece가 중요한 거야. 아테네하고 그리스 같이 나왔죠. 그러니까 Ancient 고대 사회에서 좀 더 말하면 Ancient Society가 Society가 더 좋은 문장이야. 다 함축하려면 그겠죠? 음. 자, 나머지 올림픽의 기원 하나의 단편적인 거죠. The 자, rebirth 재활이야. 올림픽 스포츠, 스포츠, 올림픽 정신의 재부활 이런 것도 하나밖에 안 나온 거죠. Religious Festival of Ancient Greece. 고대 저 그리스에서 어떻게 종교적인 페스티벌 하나밖에 안 나온 거죠. 나머지 그래도 잡고 있다는 것은 포괄적인 거 뭡니까? 스포츠 게임이야. 이해됐어요? 음. 됐지? 그러니까 포괄적인 걸 찾는 게 우리가 제목이다. 이해됐죠?